안녕. 안녕하세요. 전시기획자 정나원입니다. 오늘은 전시를 기획하는 과정에 대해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게요. 아이고, 짠! <laughs> 아, 네, 그럼 너무 감사하죠. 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.
어, 소심하게 될까요? 모션을 눌러서.
부스를 제작을 해놨다가 아마 설치는 일주일 안에 끝날 것 같고요.
음. 지원해주는 비용이 칠천만 원인 거고, 그죠?
네네. 최대가 칠천만 원이고요.
음.
그 평수에 따라서 네, 그거는 공간을 보고 조금 예산이 정해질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좀 틀리고, 그러니까 아, 이게 그러면 나라에서
음, 아트샵이라고 해서 이백만 원도 처음 예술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돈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상품성 약간 이삼십만 원대에 약간 작은 에디션 같은 것들을 작가들 준비를 해와서 조금 싸게도 미술품을 사고 팔고 하는 그런 이제 문화를 좀 만드는 그런 공간도 좀 하고.
아, 사실 저희는 이제 문화원에서 고객님들 체험하실 수 있는 행사를 많이 하고 싶긴 하거든요. 요새는
음, 여긴 몇 평이에요?
여기 평수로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저도 한 백 평 되지 않을까요? 백 평 정도 될 것 같은데. 뭐 세우고 중간중간에도 뭐 세워가지고 이렇게 고객님들 동상 만들어서 체험하실
음, 네, 충분히 만들 수 있죠. 그러면은 여기 동, 그, 복공해가지고 오는 거는 뭐 힘들지 않을 것 같은데.
네, 그래서 근처여가지고.
네. 안녕. 뿌리도 안녕.